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집 찾아드리는 롯데믿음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망이 좋고요, 교통 여건 좋은 파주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집 뒤로는 산자락이 자리하고 있고요. 집 앞으로는 탁 트인 전망이 이 집의 장점으로 보입니다. 최근 전원주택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300평 이상의 땅을 소유한 매물은 많지 않습니다. 자연을 벗삼아서 좋은 공기와 숲을 통해 건강하고 다양한 힐링 라이프 가능한 곳인데요. 외지에 있거나 접근로가 불편한 것이 아니고요. 버스 정류장이 100m 이내 접해 있고 전철역이 도보로도 30분 이내 도착이 가능한 그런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도심 속처럼 편리함은 없겠지만 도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생활 인프라도 주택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이용이 가능한 그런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주택 연면적은 126제곱미터로 38평 되는 넓은 단층 주택이 지어져 있고요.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철 낭만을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대지와 전을 합해서 360평의 땅에 자리한 오늘의 물건지 주택은 주택 한 개 동과 창고 한 개 동이 지어져 있고요. 방향은 정남향 구조로서 햇살 가득한 주택 되겠습니다. 마당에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탁 트인 남향 조망을 갖춘 360평의 전원주택. 그러나 가격은 저렴한 매물인데요. 단순히 계산해보면 주택 포함 금액이 평당 186만원 정도 책정돼 있어서 가격은 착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국토법상 계획관리 지역이므로 활용도가 좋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 군사제한보호구역 지정되어 있습니다. 난방 방식은 현재 LPG를 사용하고 있지만 바로 집 앞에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어서 주택으로 연결하는 공사만 하시면 편리한 도시가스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네, 오늘 파주전원주택 매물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소개 중개대상물 단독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대지와 전 합쳐서 360평 되겠습니다. 구조는 샌드위치 패널로 건축되었고요. 방 3개, 욕실 2개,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99년 8월 31일, 주차 대수는 2대 이상 가능하겠습니다. 방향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층수는 1층. 그리고요, 난방 방식은 현재 LPG, 도시가스 연결 가능한 정화조 타입의 주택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6억 7천만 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